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월요일날 12시입니다. 신상다육이 들어옵니다. 시간 맞춰서 오시면 같은 가격에 철화, 목대, 군생 예쁜 아이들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매장 택배 안됩니다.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야 되고요. 오시면 적혀있는 가격에서 현금은 30%, 카드는 20% 할인 적용하면 알뜰하게 다육 쇼핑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닙니다. <laughs> 스노바니. 현금은 30%, 카드는 20% 무작위로 골라서 예쁜 아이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월요일날에는 또 어떤 아이들이 들어올지 샤방하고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기존에 좋은 아이들도 많습니다. 금종자가 은근히 많습니다. <laughs> 미니마크 금조하신 분들, 얘는 뭔데 이렇게 예쁘냐. 서발피나 2,800원입니다. 꽃이 아주 많이 폈는데요. 꽃은 요즘에 조금 진드기가 붙어서 꽃은 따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모노금 6,300원에 멋진 라인과 금을 자랑하는 아이 파키피다 묵은 아이입니다. 8,400원이고요. 프랭크 철화가 굳건히 두 개가 남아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철화들이 은근히 또 빨리 자라기 때문에 약간 널찍한 화분에 식재하시면 작품처럼 보실 수가 있고요. 화이트 그린이 동양다육이 여름에 잠자서 웃자랄 염려가 없는 아이들입니다. 얘는 제옥이 아까 3,000원짜리가 엄청 크게 잘 들어있고요. 매니큐어 핑거 4,200원에 빨갛게 물 들어가면 예쁜 아이 키스미 7,000원 군생. 자도르 까만 시리즈인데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 들어가는 아이인데요. 예, 약간 환엽 스타일이라 라인이 예쁩니다. 레드왁스인데 언제 빨간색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4,200원 아가로즈 군생. 얼굴이 쪼망해서 예쁜데 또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서 나중에는 이름처럼 빨갛게 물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도 하나 키워볼까? 7,000원. 우리 언니는 짱두. 와, 예쁘다. 아주 손톱에 안 칼지게 예쁜데요. 6,300원에 스노우클락 색감 예쁘죠. 오, 아주 화사하게 맑게 나오고 있습니다. 레모네이드 14,000원에 얼큰이 외두. 얘네들은 꼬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비엘라 젤리 할인가 7,000원. 이것도 젤리화 되면 반짝반짝 예쁜데요. 시간이 조금 걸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얘는 마틸다 군생. 마틸다가 손톱이 예사롭지 않게 아주 통통하니 예쁩니다. 5,600원.
얘는 해맑음 젤리고요. 레드에보니 얘가 하도 물반응을 안 해서 3일 동안 저면 관수했더니 아주 빵빵해졌습니다. 이제야 이제 토실토실 <laughs> 살이 쪄서 이제 빨갛게 물들 날만 남아있습니다. 5,600원. 모노금. 서롱 마리아금 예전에 진짜 비쌌는데 얘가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면서 예쁘게 크는 아이 4,200원이고요. 국민이들도 세 포트당 무작위로 섞어서 아무거나 3개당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와, 꽃밭이야, 꽃밭. 얘네들이 꽃이 왜 이렇게 많이 쭉쭉 컸냐. <laughs> 꽃이 크느라고 아가들이 안 컸는지. 프리티 얘가 지금 어우, 이거 다 잎꽂이 된 거예요. 이게 잎장이 잘 떨어지는 아이들은 잎꽂이가 엄청 잘 됩니다. 얘는 적기성. 얘는 홍옥도 예쁘다. 이렇게 빨간 아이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이 아이들은 수화인데요. 수화도 그 거리대에서 한번 달구기 해보세요. 수화 색감은 진짜 화사하니 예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2,800원. 로잘리나 각이 나오면서 예쁘게 크는 아이, 짱짱하게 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2,100원. 사과꽃, 반딱반딱 예쁜 아이 2,100원. 요요도 그 묵둥이 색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핑크빛 살구색으로 물들어가서 또 얘는 봉황 스타일이라 모아져서 또 예쁘게 크는 것 같습니다. 새엽으로 나온 아이 러우. 찰스톤이 아닌데 이름이 계속 기억이 안 나냐. 아, 라조야. <laughs> 얘는 퍼플 쇼냐. 아방가르드, 미네르바가 좀 약간 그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아주 화사한 예쁜 아이입니다. 이거 2,100원에 분지하는 스타일이라 또 풍성하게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엔젤스 핑거 핫핑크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쪼글쪼글할 때 물 주시면 이렇게 빵빵해지는데요. 물을 반응하면 색을 조금 빼긴 합니다. 그래도 또 키울 때는 열심히 키우셔야 돼요. 2,100원. 블루 드래곤은 두 개 나왔네요. 손톱이 이렇게 예쁘니까 또 비춰드립니다. 2,800원. 호주 캡틴 A 홍치아철아 2,100원에 사이즈는 작아도 색감이 예쁘니까 또 구매해서 또 달구기 해보세요. 얘는 블루미니마 1,400원, 파이브스타 1,400원에 예쁜 아이. 집시금이 왜 이렇게 말랐니 너희들은. <laughs> 1,400원. 물을 줘야 되나?
말랑말랑 내 종이짝처럼 얇아졌는데 저런다고 아이들 죽지 않습니다. 사탕금 1,400원에 분지하는 스타일인데요. 얼굴은 작아도 얘도 빨갛게 물들어가면 아주 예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미린의 까망 시리즈 1,400원, 먼디 작은 창 종류 1,400원, 화이트로즈도 분감이 있어서 또 빨갛게 물들어가서 예쁜 아이입니다. 핑크 플로이드, PC본이 지금 성장세를 보이는데요. 뭐야 이거는 이렇게 크나? 사이에서 또 자구가 올라오나? 입장이 이렇게 좀 크고 있어요. 할인가 2,100원. 베라 하긴스 금입니다. 색감 예쁘죠? 이 아이도 2,100원. 레드벨 빨갛게 물들어가는 창 종류 2,100원. 페냐가 너무 예쁘죠? 페냐 아주 다져지는데 색감도 빨간하니 예쁩니다. 리메이드 1,400원. 얘도 색감이 빨갛고 나무 수형으로 크는 아이, 샛별. 얘네들이 조금 말라 있어요. 말라져서 이제 다져지고 있는데 물지면 또 성장세를 보입니다. 바닐라비스 레드탄. 멕시코 폴덴시스 자연군생 2,100원. 썬버스트 목재라 돼서 얼굴이 작아서 예쁩니다. 요 롱분에다가 하나씩 식재해도 또 나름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수량이 한정 수량이 아니어서 키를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맞추면 또 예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심기 나름이라 다육이들이 에그리는 2,800원이고요. 아이시 퍼플 4,200원. 얘는 뭐야, 리톱스 6,000원짜리 4,200원이고요. 하나소렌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빨갛게 물들어가서 예쁜 아이 6,300원. 모히칸 5,600원. 백봉 묵둥이 색감으로 핑크빛 살구색으로 아주 예쁘게 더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6,300원이고요. 얘가 수화 철화로 나온 아이. 얘는 쌩얼과 철화가 같이 있어서 예쁘게 보실 것 같아요. 7,000원. 블랙 블루 아나금 5,600원. 레드 환타지아 이것도 젤리화 되면서 예쁜 아이입니다. 4,200원. 좀 쭈글쭈글한 아이들은 그 피트모스가 조금 오래되면 물반응을 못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저면하면 또 빵빵하게 물반응을 또 해줍니다. 헤인즈 선인장 8,400원에 요게 지금 꽃대인데요. 꽃이 빨리 안 핍니다. 온도가 높으면 좀 빠른데 좀 서늘해서 이제 바람이 아직까지는 서늘해서 꽃을 안 피우고 있습니다. 개마욱 4,200원. 큰 것도 멋있어서 뭐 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작은 거는 또 작은 거대로 나름 예쁘고요. 블러심철화 6,300원에 우와, 얘가 뭐였냐면 신디였는데요. 이름표가 사라졌네. 신디 7,000원에 팔았던 것 같은데 나무 두 포트 남아있습니다. 공작한도 꽃이 조금 있으면 더 예쁘게 꽃이 노랗게 예쁘게 핍니다. 할인가 4,200원. 월요일날 12시입니다. 11시까지 오셔도 구매 가능하신데요. 뭐야, 입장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coughs> 얘가 여름에 잘 크기 때문에 입장이 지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6,300원. 제클린 라인 예쁜 아이 4,200원. 얘는 알부카 스피랄리스 할인가 8,400원에 품어가실 수가 있고요. 부용철화 7,000원입니다. 코콘다 2,100원입니다. 코콘타 입장이 특이한 아이 소인재금 4,200원에 푸짐한 군생 애성 금입니다. 금이 예쁘게 잘 들어갔는데요. 3,500원. 방울복랑금 4,200원에 레드탄 홍등처럼 예쁜 아이. 홍등이 너무 저렴해져 갖고요. 레드탄이 오베사 이건 이제 물듬이 조금 예쁜데요. 초록이로 해가 부족하면 이제 초록이로 되는데 오베사도 엄청 안 크는 중에 하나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2,800원, 알비드랍 6,300원에 돌기 보는 아이입니다. 아리엘철화 아직 남아있습니다. 수량 할인가 2,100원에 작은 사이즈인데 언젠가는 큽니다. 와, 요거 예쁘다. 얘는 라우 백금, 할인가 4,200원. 춥전이 탈피하면 지금 언뜻 보면 두 개 정도 보이는데요. 두 개에서 세 개까지도 많이 나와서 금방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미누텀 4,200원, 코노 종류. 얘도 알비드랍인데요. 얘는 얼큰이 외디로 나왔습니다. 아이고, 색감이 그 핫핑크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밖에서 예쁘게 달구고 있어요. 문가디니스 금 9,800원. 얘는 데클리나툼이라고 해도 코너 종류인데요. 이거 보라색으로 찐보라 할인 들어가면 6,300원인데 이것도 탈피 중인 것 같아요. 탈피하면 몇 개가 나올지 또 이따가 또 탈피한 모습도 보여드리고요. 차오바니에 4,200원. 파우더 퍼프금 이것도 분갈이를 새로 해줬습니다. 분갈이하고 물 반응하면 색을 좀 빼기도 합니다. 파리노사 8,400원에 또 예쁘니까 여름 대비로 또 키워보세요. 큰 아이들, 와, 라울은 볼 때마다 예쁘니까 또 붙여드리고, 선인장 종류가 가시가 있긴 한데요. 이 가시가 그 다육이의 그 잎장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하니까 <laughs> 봐주셔야 되고, 또 생명력도 강해요. 일반 다육이보다 더 생명력이 강한 게 선인장 같습니다. 요거 색감 진짜 예뻐요. 로즈라금 할인가 6,300원. 개마우 9,800원에 이거 하얀색 분에다가 식재하니까 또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도 여유 되시면 두 개, 뭐 군생이니까 하나도 예쁠 것 같습니다. 9,800원. 브레비폴리아 금 12,600원에 군생. 벤바디스 금 색감이 화사하게 예쁜 아이. 루돌프 군생 빨갛게 물들어가면 멋진 아이 8,400원. 레드 샴페인입니다. 레드 샴페인 12,600원에 쌍둥이. 얼굴이 크니까 또 달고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란씨는 요거는 또 제가 식재를 했습니다. 하나 남아서 요 목대가 실해요. 또 주황빛으로 물들어가고 레드탄 핑크쉘 분지하는 아이 14,000원. 또 화사한 색감, 거의 목둥이 색감입니다. 조리퐁 14,000원. 월요일날은 11시에 오시면 아가들 품어 가실 수가 있고요. 영상은 조금 늦을 수도 있습니다. 멜로포르미스금. 얘가 이게 꽃대 같아요. 꽃대가 지금 몽글몽글 올라오고 있고, 움카리나도 지금 꽃대가 조금씩 보입니다. 14,000원. 피터팬도 환엽 스타일이라 특대 사이즈로 자라면 멋질 것 같아요. 할인가 4,200원. 미오미오는 색감이 예쁜 까망 시리즈. 월요일날 12시 신상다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